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보림 특강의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얘기인데, 이 깨달음의 자리, 이 깨달음의 이 법신 자리, 부처 자리를 우리가 어떻게 빨리 정견 자각하느냐, 그 방법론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제일 그 일반인들이 깨닫는데 큰 장애가 되는 게 뭐냐면 자꾸 생각으로 알려고 드는 거예요. 이해하고. 그 왜 옛날 뭐 선사님 말씀에 그런 말 있잖아요. 세수하다 코 만지기보다 쉽다. 근데 여기 조건이 붙어요. 뭐냐면 마음을 완전히 비우고 그냥 텅 빈 채로 무념무상으로 그냥 편안히 있으면서 정견하면은 바로 소식이 와요. 그래서 세수하다 코 만지기보다 쉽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, 이걸 생각으로 자꾸 이렇게 막 골똘히 헤아리고 따지고 분별하고 분석하고 이러면 절대 모릅니다. 왜 모를까요? 왜냐하면 이 생각으로 뭘 알려고 들고 이해하려고 드는 그것 자체가 망상이기 때문에 그래요. 이 자리에서는 그거로 접근이 안 돼요. 다시 말하면 그 자리에서 나온 게 생각인데, 지가 나온 놈이 자기를 창조한 자리를 지가 헤아려 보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아예 말이 안 되잖아요. 근데 자꾸 그 짓을 해요. 특히 머리 좋은 사람들이. 저도 옛날에 많이 그랬어요. 그러니까 그 짓만 안 하면 참 쉽습니다. 빨라요. 그러니까 지금 제 얘기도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이 오랜 악습을 벗어나는 계기로 삼으시면 빨리 깨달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해하는 게 아니고 체험하는 거예요. 사실 우리가 이거 이해합니까?
체험하는 거잖아요. 그냥 체험하는 거예요. 종소리 들리네. 체험하는 거지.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이 세상을 딱 보잖아요. 그죠? 그럼 이게 이해하는 겁니까? 체험하는 겁니까? 체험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진리 자리는 체험하는 거지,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. 머리를 분석하고 생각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고. 아시겠죠? 근데 문제는 모든 체험은 왔다 가잖아요. 영원히 불변하는 체험은 이거밖에 없어요. 모든 체험은 왔다 가는데 이 체험은 한 번 이 자리를 딱 알아보면 다시는 이 자리를 놓칠 수가 없어요. 물론 처음에 초견성하면 조금 이렇게 헷갈려서 왔다 갔다 몇 번 할 수는 있어도 확실하게 깨달으면 다시는 그냥 이 체험이야. 내가 그냥 그 체험이라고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체험은 왔다 가지만 이것은 영원한 체험이다. 그냥 나 자신이기 때문에. 진리 자체이기 때문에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걸 참, 예를 들면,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고 냄새 맡고 이런 게 다 그 진리의 체험이잖아요. 이게, 그런데 우리는 왜 이렇게 진리를 맨날 체험하면서도 이게 진리인지 모르냐면 그 내용에 떨어지거든요. 맛있다, 맛없다, 냄새가 좋다, 나쁘다 이런 분별을 자꾸 일으키고 있지, 이 모든 것이 자꾸 이렇게 바다의 파도가 이렇게 일어났다 사라지다 하잖아요. 일어났다 사라진다 하는 이 자체를 통으로 보면 이게 그냥 바다야. 그렇잖아요. 일어났다가 사라지기 때문에 공이라고 부를 뿐이에요. 항상 있지 않으니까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런데 뭔가 있긴 있잖아. 그렇죠? 그거라고요, 그냥. 그러니까 우리가 이 3차원 세상 속에서 그걸 찾는 게 아니고 그것이 우리 이 3차원 세상을 있게 하는 거예요. 이 모든 걸 있게 하는 거라고. 근데 뭘 더 찾을 게 있어요. 지금 우리가 이렇게 딱 눈을 뜨면은 이렇게 이 공간을 지금 의식하고 있죠. 그죠? 만약 기계가, 저 카메라가 저를 보고 있으면 저 카메라는 의식하겠어요? 내가 김연수를 비치고 있다라는 걸 의식하냐고. 아니죠? 그냥 비출 뿐이에요. 근데 여러분은 각자 자기가 비추는 자리가 자기 안에 있고 그게 알아요. 내가 뭘 보고 있다는 걸. 그렇죠?
여러분이 잠시 딴 생각을 하고 있으면 앞을 비추더라도 모르죠. 그때는 그 아는 놈이 딴 데가 있으니까, 딴 데 집중하고 있으니까. 알겠죠? 그러니까 보는 자, 아는 자가 안에 다 있어요. 그는 핀트를 딴 쪽에 맞추면 보더라도 보지 못하지. 비치긴 하지만 봤다라는 분별이 안 일어나죠. 자, 그러니까 그냥 이 세상을 그대로 있게 하는 이 자리가 그냥 그 자리예요. 마치 뭐와 같으냐면 우리가 꿈을 꿀 때, 밤에 꿈을 꿀 때 꿈이라는 세상이 이렇게 확 나타나잖아요. 이게 확 나타나는 게 뭐 우리가 꿈을 이해해서 나타납니까? 분석해서 나타납니까? 헤아려서 나타나는 게 아니고 그냥 확 나타나거든. 그죠? 그와 같이 아침에 돼서 눈 뜨고 확 나타나요. 그러면 꿈속에 꿈이 이렇게 한 세상에 나타나죠. 그러면 그 속에 내 몸도 있고 다른 사람도 있고 자연도 있겠지만 그 중에 어느 건 꿈이고 어느 건 꿈이 아닌 게 있나요? 다 꿈이잖아요. 그게 다 내 꿈이잖아. 마찬가지예요. 이 현실도 이게 다 내 마음인 거예요. 이게 다 내 마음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이 자리라고 하면 절대 내 손가락이 아니고 일체를 말한 거예요. 그냥 이 자리. 그러니까 이걸 치면 이 종소리가 아니고 이 종소리로 드러나는 이 종소리를 의지해서 그 너머 이 모든 것, 이 종소리까지 포함해서 그냥 이 자체가 진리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내가 쉽게 말하면 그냥 우리의 생명성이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. 우리 생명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고 듣고 느끼고 맛보고 안이비설신의 색성향미촉법 다 일어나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우리는 생명이란 말을 하면 무슨 오해를 또 하냐면 태어났으니까 생명이 있고 죽으면 생명이 끝난다. 이런 왜냐하면 우리의 경험으로 봐서는 시체는 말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하니까 그럼 끝나나 보다. 생명 끝이다. 이렇게 분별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봐요. 우리가 몸이 태초로 만들어진 건 이제 부모님의 난자 정자가 만나서 만들어진다고 알고 있잖아요. 그러면 그거는 개념에 떨어진 거고, 난자 정자라는 게 뭐냐면 생명이에요. 그렇죠? 난자 정자가 만들어지기 전에도 난자 정자는 부모님 생명의 속에서 물질화된 거고, 그것들이 만나서도 결국은 생명이 계속돼서 이 몸이 나온 거고, 그래서 몸 이전에 생명자리가 먼저 있어요. 몸 이후에 생명자리가 있는 게 아니고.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몸이 다 만들어져도 사산아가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몸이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는 증거잖아. 그렇죠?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생명이 아니고 진짜 우주의 모든 의식을 가진 생명 현상이 바로 부처님 자리인 거예요. 그러니까 바로 이 자리라니까. 여러분 제 말을 지금 듣고 있고 알고 듣고 듣고 헤아리고 있는 이 자리라니까 뭘 복잡할 게 하나도 없어요. 이걸 헤아리면 점점 어려워지고 그냥 이 순간 딱. 그러니까 자꾸 옛날 선사들은 뭐 손가락 세우고 이거 하고 뭐 방하고 할하고 한 이유가 그냥 이거라는 거지.